기다리고 있던 지웅이 대성의 도착을 확인하자 마침내 생일 케이크에 불이 켜진다. 허겁지겁 달려온 대성이는 과연 이 깜짝 선물에 어떤 반응을 보일까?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대성이오. 생일 축하합니다. 들어와 봐. 들어와 봐. 들어 봐. 나 봐봐. 나 봐봐. 나 봐봐. 행복한 노래가 끝났어도 대성은 아직 어리둥절한 눈치. 야, 촛불을 끈 가? 그제야 자신의 생일이 실감나나 보다. 야왜래 어? 그게 뭐대고아뭐야뭐야 감쪽같이 어? 속은 생일파티. 대성의 얼굴은 행복한 우음꽃이 절로 핀다. <목소리> <laughs> 다들 연습하느라 바쁘니까, 선물, 선물 아니면 생일 축하하단 말, 그런 말 듣겠다.